별이야, 별이야, 초록아, 엄마 보고 싶어? 안녕하세요, 별아빠입니다. 지인이 너무 예쁜 비숑이를 당분간만 돌봐달라고 부탁을 하더군요. 저는 그만 예쁜 눈망울에 <laughs> 홀려서 덜컥 데려오게 되었습니다. 마음이 바다와 같이 넓은 별이는 아빠를 이해해 줄 거라 믿었죠. 하지만 온 지 십 분도 안 지나서 아빠를 연신 외쳐대고 뭔가를 일러 바치는데,
어?
음, 왜?
에?
뭐 아빠한테 할 말 있어?
응?
어? 뭐 할 말 있냐고? 아빠! 아빠! 아빠한테 뭐 할 말 있어?
아니야!
왜?
아니야!
별이 뭐?
아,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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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초록 이리와, 초록 이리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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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또?
일로 와. 초록이 일로 와봐.
왜 화가 났어 또 왜? 밥그릇을 댔다고? 아, 얘는 밥그릇 안 돼. 왜?
우리야.
음.
아,
음? 아, 또 왜 울어?
우리야.
음?
우리야.
음. 아, 아빠한테 얘기해봐. 아이고. 아니, 별이야 울지 말고. <laughs> 아유, 잘하네. 아, 잘하네. 가을, 가을 되니까. 아, 잘하네. 별이 가을 되니까 슬퍼? 아, 잘하네. 아, 잘하네.
가을이니까 이제 슬픈 노래, 가을이니까 이제 슬픈 노래 불러도 돼, 별이. 슬픈 노래 불러. 아, 잘하네. 슬픈 노래 좀 불러도 돼, 별이. 뭐 노래죠? 아, 잘하네. 별이 행복해? 아, 잘하네. 어땠고? 무슨 노래야, 이 노래는? 아, 잘하네. 별이 학교 가야 되겠네. 별이 음악 학교 좀 갈까? 아빠보다 노래 더 잘하네. 노래고. 초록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요. 아유. 별이 물면 안 돼요. 초록이 별이 물면 안 돼요. 물면 안 돼요, 초록이 별이. 자, 빨리 던져, 던져, 던져. 신경도 안 써, 비는. 쫄았어. 던져봐, 한번. 누가 가질러 가.
<laughs> 위로 가져와서 슉 가져와. 슉. 양보했어. 멍멍이가 두 마리야, 별이야? 응? 멍멍이가 둘씩이나 있네. 망망 안녕. 안녕. 어, 버스 지나간다. 안녕. 버스한테 안녕해야지. 아, 잘하네. 아, 저렇게. 아우, 잘하네. 슬프다, 별이야, 그지? 왜? 왜? 아빠도 슬퍼. 아, 겨울이 오니까 슬픈 거야, 이제? 겨울이 오니까 슬픈 거야? 밖에 못 나가서? 봄이 있으면 겨울이 있고, 겨울이 있으면 또 봄이 있고, 한 세 달만 기다려. 그럼 다시 봄이야. 그거 어떻게 아빠가. 인생은 원래 그런 거야, 별이야. 내가 새, 내가 새 데리고 무슨 얘기하냐. 아, 진짜. 즐거운 노래. 즐거운 노래. 즐거운 노래. 이렇게 우울할수록 즐거운 노래 해야 돼. 시, 시, 시작. 노래 좀 해봐. 신난 노래. 시작. 다 같이 박수. <laughs> 그래. 우울할 땐 그렇게 노래 부르는 거야. 신나게. 신나졌지? 아이고, 한번 나가보자, 별이야. 추운지 안 추운지 일단 가보자.